네, 드디어 비행기 탔습니다. 조명이 인식해 하겠습니다. 다른 분들도 제주항공입니다. 굉장히 제가 싸게 여행을 왔다가 가기 때문에 조금 좋은 정보 얻으시겠다고 하면 제가 다음에 다시 올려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이제 곧 집입니다. 안녕하세요. 먹방의 마리입니다.
뭐 여기
귀국했습니다. 하자마자 너무 떡볶이가 먹고 싶어서 왔습니다.
존나 많이
중간에 집에 들어가지도 않고 지금 들른 데가 어디냐. 여기 국대 떡볶이입니다. 아, 떡볶이 진짜 먹고 싶었어요. 매운 떡볶이. 아, 그럼 먹도록 하겠습니다. 순대랑 같이 시켰습니다.
이게 오뎅이래?
음. 음, 음. 뭐 이거 생각만큼 안 매운 거야.
터미널을 꼴린 거 쓰라는 건 뭔 말이야?
터미널 프로그램
아,
아예 고추물을 퍼먹기로 했습니다.
나는
그, 그거 말하는 거야? 난, 난 거의 나도 포티밖에 안 써. 그냥 편하니까.
아,
슈퍼 다르냐?
진짜 고춧가루 없는 동네 살다가 오니까 정말 돌 것 같습니다.
탭으로 많이 이용하거든.
아, 그래?
프리셋 만들어서 이제 로드할 때도 있고.
아, 약간 그런 식으로 나는 약간 그 프로그램 창 띄우는 식으로 나오는 거야. 약간 그
탭 이거 그 크롬처럼.
아, 진짜 너무 절절히 먹고 싶어서 절절히.
어, 이렇게 secure shell 그 쉘 돼가지고.
엑셀을 엑셀 근데 엑셀 잘 못 쓰겠던데.
그 뭐냐 프롬프트 뜨는 게 기괴하게 떠가지고 개인적으로 싫어.
좀 헷갈리더라. 난 잘 못 쓰겠어서 그냥 엑셀은 웬만하면 아니 secure shell에다가 맨날 쓰는 거 딱 그 타입
순대도 너무 먹고 싶었고요. 아, 이런 거 왜 안 파는지 몰라. 거기는 그냥 뭐 닭꼬치 같은 것만 하는데 보나마나 소스가 달달할 것 같아서 안 먹었습니다.
뭐지? 존나 강력한 command 기능이 있어. 네 개를 동시에 이렇게 띄워놓잖아, 탭으로.
음.
아니면 그 페이 그 동시에 로딩.
정신으로 아, 진짜?
화면 분할을 이렇게 네 개로 해놓잖아. command에다가 딱 입력하면 동시에 로딩하는 거야.
아, 진짜?
동시에 command 쭉 들어.
어, 야, 개꿀.
빨간색이 얼마나 먹고 싶었는지.
딱 좀
언니 오늘 내 인스타에 좋아요를 누른 거야.
에스큐엘은 뭐가 뭐가 쓰기 편하냐?
그
난 마이 마이에스큐엘 생각했는데.
만만한 게 MySQL.
로미오
MySQL 근데
아, 근데 뭔가 좀 고급스럽지 않냐?
나 나 그, 걔 동영상
마이에스큐엘.
그
그거 봤지?
근데 큐브리드는 뭔가 난 내가 보기에는 생- 개인적으로는 뭔가 존나
내가 동영상 안 보여줬어?
병신.
무거워 보여.
거기 있는 강아지가 있어.
무거운 것도 좋지, 병신.
그 거기에. 근데 그
아니, 국대
내가 쓰기엔
강아지가
떡볶이가 이렇게 안 매운 떡볶이였나요?
난 나는 잘 못 쓸 것 같아.
MySQL MySQL 쓰고 그 query 브라우저 프로그램도 이제 골라야 되거든.
막 난리가 난 거야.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내가 안고 있었어.
개인적으로 나는 Workbench 아니면은 하이디에스큐엘이라고 있어.
계속 안고 있다가 안고 있는데 이, 이 강아지거든.
둘 중에 하나 쓰는데 Workbench는 이뻐.
얘가 거기에 쫓고 있는 강아지야. 놈이 내가 안고 있었어. 근데 얘를
졸라 예뻐. 졸라 예쁘게 해가지고
내장도 시켰습니다.
계속 놀고 싶은 거야.
음.
하이디는
아, 디자인이
찍어서.
얘, 얘, 얘가 이러는 거야. 얘하고 놀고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얘 쳐다보고 이거 낑낑거리는 거야. 얘랑 놀고 싶어가지고.
음.
근데 얘 봐라.
좀 돌기 맨날 다 물어보잖아.
이나가
씨발 이 새끼 멍청해지는 거 아니야?
이거 봐. 근데 한두 번이 아니야.
아, 조진 거 같은데?
계속 그러는 거야.
익힌 거 같, 아니 약간 끓은 거 같은데?
그래서
아닌가? 아니 먼지 들어간 건가?
막 그 동안에 계속 싫은
몰라? 몰라. 이건 걱정만 안 하니까.
계속 짖어.
와.
얘는 걱정 거나 얘랑 너는 우리랑 같이 있으면 얘는
아, 이거 바로 이거랑 만나면 안
애가 너무 걱정하고.
아예 그냥 담가 먹어야겠습니다.
그래갖고 그냥
음.
와, 햄버거 이렇게 딱 하면
떡볶이하고 맛있게 드세요. 너 애기 안 아,
이걸 한 번씩 먹고
아니 안 붙이는 게 오히려 더 잘 다녀.
네?
재질 자체가 다르니까.
여기 은근히 확실히 좋더라고.
존나 좋아. 그, 그, 그 액정 투과율이 은근히 그 필름 투과가 은근히 모르게 그 잡아먹는 게 존나 많아.
그러니까 안, 안, 안 붙이다가 끼니까 오히려 갑자기 눈이 탁 트이더라고. 저번에 필름 이렇게 딱 끼고 처음 갖고 갔는데 뭔가 장에 묶어서 해먹고 필름 때문에 그런 거 하는데
맛있게 끼는 거
그래도
아니 왜 걔네는 파도 안 매운지 모르겠어요.
부산과 가까워서 부산 유명하고.
일 년은 정도는 아니라고.
아, 살 것 같다.
일 년만 버텨.
빨간색이 저의 힘인 것 같습니다.
내년 이맘때가 되면
나도 다음 주에
근데 나이 좀 넘어온 사람들 중에 그러니까 이제 못 그러니까 알코올에 좀 적응이 잘 안 되는 안 그래도 너무 꾸준 그런 약간 뭐 자제들도 있지만 하겠지만 그런 남편 나 너야 뭐 이상한 거 처음 다 살다 보니까 그냥 인도도 그렇고 뭐도 그렇고 다 해보고 하니까 외관을 거기서 거기 하잖아.
그래도 백 퍼센트
그러니까 적응하기 나름이긴 한데 대충 어느 정도 기본은 알잖아. 그리고 찾아보는 능력이 어느 정도 국물 한번 씨발 뒤져보면 어, 그러니까 은근히
좀 정신을 좀 차린 것 같습니다. 아, 절절히 먹고 싶었어요. 절절히.
적응하는 사람들이 또 이 다르고 불가능하다가 다시 만족하는 사람이 또 다르고.
그냥 어제부터 막 떡볶이 생각만, 와. 음.
근데 난 오히려 백 퍼센트 가까이 엄청 세지던데.
안녕하세요. 알토했을 때 편하고 좋긴 했는데 그게 옛날 거라서 느려가지고 그냥
그건 어쩔 수 없어. 한계가 있어. 자본을 계속 올리니까.
저기니까. 아, 근데 요즘에 이제 오는 그 컴퍼니 버스 있잖아. 은근히 진짜 이게 힘들더라.
어, 나 느꼈어. 생각 외로 약간 그게 있어.
이게 한 삼 개월 정도만, 삼 개월 정도 이렇게 보니까
안녕하세요.
씨발 엑스알 가격이 안 떨어져. 지금 씨발 육십일 분 사는데 엑스에스는.
좀 이상해. 그냥 걔네도 나름 종가방고 하는가 본데 너무.
눈가라고 될 거면 그냥 동네 그거 같이.
그치. 걔도 안 한 거야.
대신에 걔네 걔네는 보조금을 준다는 게 있는데 보조금 얼마 안 해.
아, 좀 추웠어요, 밖에가.
그치. 나도 그 생각이야.
차라리 신도림이 낫지.
옛날에 맨날 지 술 먹고 그 다음날 완전 초조해가지고 말도 아니고 그런 거 뻔히 알 텐데 처음에 그랬던 애가 이제는 일은 완전 칼같이 그렇게 해결하는 거 보면 맨날 걔가 열심히 해도 사람이 애로사항일 수 있고 그냥 그래요.
또 내가 저번에 운전해 나갔다가 부장님이랑 나 쌀 갖다 주러 호박맨 놀이하러 그 고객 집에 와이프만 있어가지고 그 집 앞에다가 그 배우면서 씨발 쌀 갖다 주고
그만해. 저런 걔가 지금 어때? 까지도 나만 보는구나가
음,
거기
그냥 그게 좀 그 대체적으로 그게 없어 그래.
그날 나 사람들이 몇 시 들어온 줄 알아?
그렇다고 그거를
완전 좋습니다.
다섯 시 반.
너가 나야 말할 일 없지만 너가 야 그래도 그래야 되지 않냐?
그리고 한 시간 일하고
그러면 걔는 또 그래 뭐가 또 그럴 수도 있어.
점심 먹고 나갔었나?
그리고 뭐 뭐 선생님이 어 선생님이 했어요.
아니야. 아, 그렇지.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제가 있는다고 걔가 몇 번 그랬었던 것 같아.
한 시간 일하고 다섯 시간 일하고.
아, 저 아닌데
띵가띵가 하다가
너 그게 그냥 뭐 예전 같이 감정만 얘기하면 지가 괜찮아
조병이 집 잠깐 들렸다 했는데 집에서 이거 하나 사온 거야. 있다가 이제 핸드폰 얘기가 나가지고 신도림으로 나가.
걔는 근데
신도림.
그냥
그래서 신도림 콩파리들이랑 아가리 존나 털고 계속 돌아다니면서 아가리 존나 털고 계속 그냥 셀프 핸드폰 바꾼 거야 이거.
했어. 그냥 지금 와서 걔한테 처음에 지가 아예 아- 그렇게 안 한 건 아니었던 것 같아.
에스펄로.
분위기상.
같은데 정말 다른 오뎅이네요.
그게 어. 제가 아가리 존나 털면서 씨발 다 뒤져봤거든. 그나마 보조금 많이 준 나름 공짜로 샀어 내가. 보조금 이십이만 원 받았어. 그게 최대더라. 이천 원. 아 해보니까
카리나 안 좋아하냐?
걔는 만약에 그러면 그냥
형도 만나봐.
삼십이만 만나보러.
그냥 너도 하면 너도 스트레스고 너도 원망스러워지고 원망스러워지고 어차피 남아 있을 사람은 굳이 그거 가지고 남한테 있다고.
아 씨발 그 자리에서 성공전을 이건 아무것도 안 사주고 처음에 아 물어보는 거야. 아 잠시만 티표 그래? 글쎄요 잘 모르겠네요. 물어보는 거야.
근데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씨발
씨발 띠또라고.
해줄 수도 있는 게 아니고 우리는 그냥 한 번 얘기해주면 그냥
진짜 그러니까 지, 아니, 그 봉투 같은 거 열어가지고 난 그 돈을 넣었어야 됐는데 이러는데 십만 원짜리 투표 아니면 백만 원짜리 투표 아니면
이제는 우리도 조금 전에도 한두 번 너랑 얘기해서
그걸 들고 다녀?
왜? 몰라.
얘기해서 다시 그 이후에
감독 씨발. 나 그 씨발 손 떨려가지고 못 들고 다녔거든.
미친 아저씨네.
괜히 안 돼.
그리고 지갑에도 만 원짜리 얼마였더라?
진짜 일본에는 왜 저 꽃을 안 파는지 모르겠어요.
어, 그래서 더 이상
주는데 돈 다 넣고 삼십오만 원 인출해서
실패하려나?
응.
그냥 그대로 다음날 입고
어, 어, 어. 근데 그거를 우리가
도장님이 결혼 안 했는데.
아니, 김밥들은 그렇게 좋아하면서 신기하네.
뭐라고 그냥
내가 볼때 그런 거 같아. 그 양반 성격상.
아니, 그러면 돈 나갈 일 얼마나 안 돼. 근데 그것도 나름 힘든 것 같긴 해. 근데 은근 좀 짠돌이인 경향이 있어서 뭐 그럴 수도 있어.
그래서 돈을 못 썼지.
돈을 잘 모으는 것 같아.
그런 사람 쓰잖아. 그런 사람들이 원래 많이
돈을, 돈을 모을 줄 알아.
그렇다고 걔가
너가
야, 이렇게 제가 국대 떡볶이 국물을 이렇게 말끔하게 쏟아지지도 않을 정도로 먹어본 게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게 뭐 어떠고 어쩌고 이런 거 다 빼고 있어.
되잖아요 라고 하면 그냥 해야 돼.
저번에도 한번 지갑에 지갑 갖고 와- 와달라 오라 그래가지고 뭐냐 지갑 갖고 왔는데
너무 섭섭하고 나 실수하면.
내가 그래서 야 아니 실제로 옆에서 간대.
뭔가 부모님이 다르다고 생각하시는데 부모님이 다르지 않거든.
그때 지갑에 에이포 용지도 안 먹어.
내가 그 자리에 있으면 나도 내
나 씨발 에이포 용지인 줄 알았어. 영수증이야.
볼 수 있는 거고 네가 못 보는 거는 내가 볼 수 있는 거고
근데 뭐 뒷면이 다 허해.
그런 게 체계가 있는 거잖아.
아쉬운데요. 벌써 다 먹었습니다.
세 번을
그런 게 없어.
아 씨발 진짜 다 주고? 존나 좋아해. 그래서 자기는 백지수표를 주고 싶은데 발급을 안 해준대. 백지수표 아마 그거 자산 개인 재산 그거 있느냐에 따라 달려.
신용이 얼마나 높아야 백지수표를 발급해.
그치, 신용도 신용. 근데 자산가들이잖아.
이제 좀 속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이제 힘내서 집에 가서 밥에다 김치에다가 아주 좀 한국적인 정말 먹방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런 애들은 다 은행에서 은행에서 얘네한테 돈을 빌리니까 걔네가 은행에 돈을 못 빌려주잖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